아, 얘들아 안녕. 할아버지야. 어, 어제 하루 잘 지냈니? 교회 잘 갔다 오고. 어, 할아버지는 어, 오늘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지금 녹화를 해. 그래서 얼굴이 조금 푸석푸석 할런지 몰라. 어, 어제 저녁에 녹화해야 되는데 할아버지가 어제, 할아버지도 암 환자잖아. 어, 이제 암 환우들, 암 앓는 분들, 또 보호자들 힘드셔서 그분들 위한 집회를 했어. 그래서 조금 힘들어서 오늘 새벽에 녹화하는 중이야. 할아버지 얼굴이 조금 푸석푸석하지? <laughs> 어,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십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야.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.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늘 혹 불의로 인하여 가산을 탕, 탕폐하는 자가 있느니라. 어른 성경을 할아버지가 자꾸 읽어서 어려운 말들이 좀 많은데, 근데 잘 새겨 들으면 별로 어렵지 않아. 너희들 다 알아들을 수 있어. 아, 이제 조금 있으면 새해가 되고 또 설날도 되겠지? 그럼 너희들 가서 뭐하니? 어, 엄마, 아빠, 할머니, 할아버지들, 어른들 찾아가서 세배하고 그러지? 세배할 때 뭐라 그러고 세배해? 어, 엄마, 아빠, 할머니, 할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세배하잖아. 복을 많이 받으라고. 아, 그런데 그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. 하나님은 우리가 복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야. 행복하기를 바라고 잘 되기를 바라고 성공하기를 바라고 그러시는 분이지. 근데 그것을 하나님의 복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복을 행운이라고 생각하거든. 로또 당첨되듯이. 예, 그런데 할아버지가 얘기했잖아. 하나님은 복을 운에다가 걸지 않으셨다고, 길에다 놓으셨다고. 그래서 누구든지 그 길이 좀 좁고 힘들어도 그 길을 가면 복을 받게 돼 있는 거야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복을 운으로 생각해. 그러나 하나님은 복을 길에다 깔으셨어. 그래서 두 가지 얘기를 했지. 어떤 길이냐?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. 열심히 성실히 일하는 사람이 잘 되게, 그게 하나님이 만드신 길이야. 꾀부리고 거짓말하고 이러면 그 길에서 벗어나면 잘 되는 것 같지만, 복 받는 것 같지만 그건 가짜야. 결국은 망하게 돼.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. 하나님은 복을 의로운 일에다, 정의로운 일에다 걸으셨어. 죄 짓고 나쁜 짓 하면 잘 되는 것 같지만 망하게 만드셨어.
복에도 길이 있다면 벌, 화, 심판에도 길이 있어. 잘 되는 것 같아도 그 길을 가면 망하게 돼 있는 거야. 망하는 길이 있는 거야. 하나님이 그 길도 망하, 만드셨어. 그런데 이런 것들이지. 도적질하는 거. 도적질하면 하룻밤에도 뭐 엄청난 돈 저거 하겠지. 요즘 가장 나쁜 것 중에 보이스 피싱이잖아. 보이스 피싱이야. 우리, 우리 할머니도, 할아버지 아내 할머니도 당해서 꽤 많은 돈 사기당할 뻔했어. 우리 둘째 아들이 납치되었다고 그러는데 속아가지고 송금할 뻔하다가 할아버지가 알고 이렇게 막은 적이 있는데, 어, 할아버지가 잘 아는 그 주변에 있는 분도 한 이천만 원 뺏겼어. 얼마나 큰 돈이냐. 야, 그러니까 전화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이천만 원씩 몇천만 원씩 엄청나게 돈을 벌거든. 그게 복일까? 그 사람들 결국 잘 살까? 결국은 잡히게도 되고 안 잡혀도 그런 돈으로 바르게 살 수는 없으니까 그 삶이 무너진 거야. 도적질하는 거. 그 나쁜 일이지. 그건 복이 아니야. 절대로 복이 아니야. 그 다음에 높은 지위를 이용해서 정당하지 않고 뇌물 받는 거. 어, 그것도 뇌물 받으면 별로 수고하지 않고 열심히 하지 않고 큰 돈을 받으니까 좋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아. 그 길에서는 하나님은 복을 받을 수 없어. 거짓말로 돈 버는 거, 저울을 속이고 함량을 속이고 가짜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돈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. 근데 그거 다 하나님이 원치 않은 불의한 길이야. 거기에는 재물이 복이 쌓이지 않아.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게 있어. 할아버지가 오늘 너희들한테 좀 가르쳐주고 이렇게 마음에 새겨주고 싶은 거 있는데, 무서운 건 도박이야. 도박은 이렇게 돈을 조금 걸고 많은 돈을 이렇게 한꺼번에 벌겠다는 거거든. 그러니까 도박, 요즘 도박이 참 무섭더라. 도박하다 망한 사람 참 많거든. 뭐 저기 강원도 어디 가면은 도박장 있잖아. 할아버지는 나라가 그런 도박장을 운영하는 걸 도무지 이해할 수 없어. 그 도박장에 가서 사람들이 얼마나 재산을 잃어버리고 어, 노숙자가 되고 뭐 이러는지 몰라. 근데 그걸 나라가 한다는 걸 할아버지는 참 못마땅하게 생각해. 사람들에게 그런 사행심이라 그러잖아. 그러니까 복을 운에다 거는 거야. 이거 사탄의 길이야. 너희들 절대 도박하는 일에 손대면 안 돼.
뇌물 받는 일에 욕심 부리면 안 돼. 가짜로 속여서 돈 벌겠다라고 하는 생각, 그렇게 해서 돈 버는 사람이 아무리 많아 보여도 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면 안 돼. 그래서 성경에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하는 말씀이 있어. 나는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거야. 나는 하나님이 주신 길에서 복을 찾을 거야. 땀 흘려 일하고 성실히 일해서 정당한 대가만 받을 거야. 그게 나를 잘 살게 하는 일이고 행복하게 하는 일이야. 이렇게 생각하고 어, 손이 수고한 대로 열심히 농사지어서 열심히 장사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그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아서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되면 좋겠어. 우리 날기새 스쿨 우리 어린이들 중에는 도적질할 사람은 없겠지. 강도질할 사람도 없겠고. 그런데 뇌물을 받기는 쉬워. 참 유혹이 이르기 어려워. 또 도박에도 빠지기 쉬워. 한 번만 장난삼아 한번 해봐야지. 아니야. 손대는 순간 끝이야. 아주 위험해. 아주 위험해. 옳은 일, 좋은 일은 자꾸 반복을 해도 습관이 되지를 않아. 그런데 나쁜 일, 좋지 않은 일은 한 번만 손을 대도 중독이 돼. 할아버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 가르쳐 주고 싶은데 쉽게 중독이 되는 것은 되게 좋지 않아. 아, 중독이, 담배도 중독이지, 술도 중독이지, 도박도 중독이지. 어, 요즘 너희들 하는, 너희들이 게임을 참 좋아하잖아. 게임에 선이 있어. 오락 좋지. 놀이 굉장히 좋은 거야. 사람을 건강하게 하는데 중독성이 있는 건 굉장히 조심해야 돼. 내가 요만큼만 하고 이게 컨트롤이 되고 절제가 될 수 있는 일은 건강한 일인데, 어, 내가 너무 도가 지나치는데, 너무 여기 빠졌는데, 빠져나오려고 해도 어, 빠져나오기가 힘든데 하는 일은, 중독이 될 일은 하면 안 돼. 그건 건강에 나쁜 일이야. 그래서 어, 너희들은 그 좋지 못한 일, 그래서 아무리 그 사람들이 그것을 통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아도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먹을 거야. 하나님이 정해주신 길로만 갈 거야. 그렇게 고집 부려서 벌받지 않고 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고 성공하고 잘 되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되기를 바란다. 알았지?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. 아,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 잠언 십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. 아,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늘 불의로 인하여 가산을 탕패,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. 하나님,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어, 하나님의 길에서 복을 찾게 해 주세요. 옳지 못한 일로 돈 버는 사람들이 많은데 거기에 미혹받지 않게 해주세요. 도적질하는 사람, 거짓말하는 사람, 뇌물 받는 사람, 도박으로 일확천금하려고 하는 유혹들이 참 많은데 우리 사랑하는 우리 어린이들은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길에서 복을 찾는 그런 지혜로운 우리 어린이들 다 되게 해 주세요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어, 할아버지가 얘기했지. 도박, 뇌물 받는 거, 거짓말로 속여서 돈 버는 거. 그렇게 되면 많은 돈 벌 것처럼 사탄은 속여. 그건 사탄이 만든 길이야. 그 길로 가면 망해. 하나님 주신 길, 그게 무슨 손이 수고한 대로 먹으면 어휴, 언제 답답해서 돈 벌어? 그렇지만 아니야. 좁은 길이지만 그 길로 가면은 결국은 성공해, 승리해, 복받아. 그래서 좁은 길을 가도 끝까지 하나님의 길을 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되기를 바란다. 알았지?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. 내일 또 보자. 안녕.